다녀오겠습니다. 지금 머리가 조금 젊어 보이려나? 헤어 갤러리로 가는 중이에요. 제 단골 미용실을 가는 거예요, 지금은. 안녕하세요. 잘 계셨어요? 나 안 보고 싶었어? 네? 아니, 우리 원장님만 나 보고 싶으면 돼. 오늘 다 끝내주게 머리 잘라줘야 되는데. <laughs> 진짜, 진짜 이쁘게 잘라줘야 돼. 이번에는 머리가 여기 가르마가 이상하게 이렇게가 안 되고 그냥 이렇게 넘어가.
네, 그러면 20대로 만들어야 되겠네.
20대로 만들어줘야 돼.
아이고, 이 주름도 펴야 되는데 큰일 났네.
아, 주름은 아무 상관없어. 그냥 뒤에서 볼 때 20대만 해도 돼.
뒷모습 보고 쫓아왔다가 돌아서면은 저기 도망가면 어쩌라고요.
도망가더라도 도망가는 한이 있더라도 해줘. 며칠 전에 그냥 어떤 애가 아이고 글쎄 나한테 그냥 할머니 막 이러면서 쫓아오는 거요. 아, 그래가지고 야, 너 나한테 그랬냐? 그랬더니 그렇대요. 사실 할머니는 할머니지만 너무 또 이렇게 할머니 하니까 좀 그렇대. 아유, 4kg 뺐어.
몇 킬로 뺐어요?
<laughs> 길이 다이어트 해가지고. 앞머리가 너무 늘어졌죠. 진짜 마음은 20대가 아니라 이제 머리는 20대네. <laughs> 바꾸야겠네.
<laughs> 머리만 20대?
머리만 20대는 바꾸야겠어. 내 얼굴 주름이 많다. 머리는 20대인데.
얼른 그래프 그려요.
아예 그게 조금 마음에 안 드는데?
응? 빨리 그려.
뒷모습 보고 쫓아오면 제 덕인지 아세요.
얼굴 뒤에 안 돌아봐.
얼굴 절대 보여주면 안 돼.
절대 보이면 안 돼.
그러면 그게 아니라 뒤에서 누가 쫓아오면 얼른 돌아가서 안 하고 해야지.
<laughs> 뒤돌아보지 마.
어떻게 하려고 그래? 세종으로 오셨어. 서울에서 나오지.
아이고, 세종이랑 돈 많이 벌었죠.
많이 벌었어요?
네.
괜찮아. 여기 터가 괜찮아.
이거는 솔잎차입니다.
맛있어.
제가 직접 담은.
네.
남매 같아요.
전생에.
<laughs>